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기 드라마죠. 오케이 광자매에서 이철수 역을 맡고 있는 윤주상 씨의 사주분석이 되겠습니다. 윤주상 씨는 우선 목소리가 멋있죠. 나레이션 전문으로 그 성우로서도 이름을 날렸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 주연급 드라마에서 주연급 역을 맡게 됐습니다. 이분이 연기도 상당히 개성 있는 연기파 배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처음에는 성우로 시작을 했습니다. 목소리가 아주 그 개성 있는 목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나이가 현재 73세거든요. 70이 넘으셨어요. 그동안 그 우리나라에서 성우 그리고 개성 있는 배우로 살아오셨는데 현재 오케이 강자매에도 시청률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사주길래 이렇게 성우와 배우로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젊은 사람들보다도 이렇게 나이가 좀 드신 분들, 오랫동안 그 배우로서 연예 예술인으로서 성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사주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아, 배우들은, 성공한 배우들은 주로 어떤 사주의 특징을 갖고 있겠구나, 이걸 이제 알 수 있죠. 이분의 사주를 보면 이분이 기축년 경오월 병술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술시는 제가 추정한 겁니다. 그러면 이 3주만 봤을 때 3주가 토기운 3개, 화기운 3개, 금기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주가 좀 치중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6개 글자 중에, 시간은 추정한 거니까 6개 글자 중에 윤주상 씨의 특징이 모두 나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빨간색 화기운이 2개가 있는데요. 월지 포함해서 2개예요. 이 사주는 숫자로는 2개지만 화기운도 강하고 토기운도 강하다고 볼 수 있죠. 우선 화기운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열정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네가 성공하려면 네가 하는 일에 미쳐야 돼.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미칠 수 있는 원동력, 에너지, 이것이 바로 사주의 화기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라는 것은 뜨거운 정열을 나타내는 거죠. 게다가 이분은 인오술 반화까지 되니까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사람이 있잖아요. 특히 젊은 사람들이 어떤 일에 미치잖아요. 미친다는 것은 내가 거기에 상당한 흥미를 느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흥미를 느끼려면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냐면 긴장감이 있어야 됩니다.
일 자체가 재밌고 흥미롭고 긴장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거기에 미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내가 긴장감을 느끼면서 한다는 얘기는 대체적으로 뭐 국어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뭐 이런 데에서 그 사람이 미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부 자체가 그렇게 사람들에게 긴장감을 주고 흥미로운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어떤 데에 미칠 수 있느냐? 남들 앞에서 내가 뭔가 보여줄 때. 그러니까 남들 앞에서 내가 뭔가 공연을 한다든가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뭐 노래를 부른다든가 연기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뭔가 발을 이용해서 뭔가 보여주는 거, 이런 일에 사람이 미칠 수가 있죠. 특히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 중에 뭐 연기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이런 데 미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연기나 음악이라는 것은 젊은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분야라고 봐야 돼요. 우리가 가만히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하는 거, 뭐 영어 공부하고 국어 공부하고 이런 거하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는 거, 뭐 연극 공연을 한다든가 아니면 음악 공연을 한다든가 이런 것은 그 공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거기에 젊은 사람들이 사정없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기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이런 데 젊은 사람들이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어디에 많이 빠져요? 게임에 많이 빠지죠. 게임에. 근데 게임이 어때요? 쓸데없는 거지만 긴장감이 있습니다. 그거 하는 동안은 되게 재밌거든요. 긴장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빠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화기운이 있다 그래도 건전한 데 빠져야겠죠. 건전한 데. 내가 하는 직업이라든가 뭐 이런 데 완전히 미쳐가지고 내가 거기에 전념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성공한다고 봐야죠. 그래서 윤주상 씨가 이렇게 비견겁재가 화기운으로 되어 있으면서 화기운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하는 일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분은 천부적인 재능까지 갖고 있습니다. 우선 이 목소리라는 것은 아무나 흉내낼 수가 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뭐 여러 가지 그 사람의 목소리, 나레이션 같은 거, 이것을 아주 가장 많이 한 사람이 윤주상 씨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게다가 이분은 식신상관운도 아주 강합니다. 식신상관운이 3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주가 화기운으로 된 비견겁재가 강하고 그 다음에 이 식신상관운이 있습니다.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표현 능력을 나타내고 여러 가지 재능을 나타내요. 여러 가지 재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주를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식신상관운이 강하다. 그러면 아, 재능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능이라는 게 윤주상 씨처럼 뭐 타고난 목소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연기를 잘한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글을 잘 쓴다든가 그림을 잘 그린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말을 잘한다든가 하여튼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손재주도 좋아요. 식신상관운이 좋은 사람들이 손재주도 좋으니까 뭘 만드는 거 있잖아요. 손 갖고 뭘 만드는 거. 예를 들어서 가위 갖고 머리를 자르는 기술이라든가 칼 갖고 음식을 만드는 기술이라든가 이런데 두각을 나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 식신상관운이 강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사람이 재능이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윤주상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재능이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재능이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이런 걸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하고 성우로서 말을 하는 이런 재능으로 나타났다고 봐야죠. 그러면서 거기에 완전히 빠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에. 그래서 이분이 성공을 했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이 사주를 딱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이분이 연예인으로서 전문 배우, 성우로서 정말 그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요, 16살서부터 25살까지가 무진대운인데 이때가 이분에게는 가장 힘든 시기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가 언제냐면은요, 이분 70년대예요. 70년대. 그때는 누가 무슨 배우를 한다, 가수를 한다 그러면 분위기 자체가 집안에서 안 시켰습니다. 집안에서 우리 자식은 뭐 배우나 가수 같은 걸 안 시켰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그 이미지가 좋지도 않았습니다. 좀 강대라는, 천민이라는 이런 좀 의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 자식을 뭐 배우를 시킨다 그런 경우는 그런 부모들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젊었을 때 학교 다닐 때 뭐 배우를 하겠다 뭐 하겠다 이렇게 다녔을 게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집안에서는 반대했을 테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연극 배우로 시작을 했으니까 그 당시에는 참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방송국에 들어가기 전까지. 그래서 16살서부터 25살까지 무진대운, 이때가 가장 힘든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66세서부터 75세까지 현재가 계해대운인데요. 위아래로 수기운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기운이라는 것은 관성운을 나타내거든요. 우선 이분은 75세까지 해당하는 이 계해대운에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왜냐하면 이 관성운이라는 게 나를 극하는 건데 이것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수기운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변화가 생긴다, 이렇게 봐야죠. 이분이 뭐 성우라든가 배우라든가 이런 일을 쭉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내가 지금까지는 뭐 조연급만 했었는데 갑자기 주연급의 일을 맡게 된다. 주연급의 드라마를 맡게 된다. 뭐 이런 것도 변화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수기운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위아래로 수기운만 들어오는 이 계해대운은 비교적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다만 건강관리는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1년운을 볼 때에도 올해가 신축년인데 금기운하고 토기운이 들어오거든요. 비교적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의 운에 있어서도 비교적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 사주 안에 재성운 경금이 하나가 딱 있잖아요. 이것이 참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봐야죠. 재성운이라는 것은 돈도 나타내고 여자도 나타내고 결과물을 나타내거든요. 내 사주에 재성운이 하나가 딱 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의 성공을 보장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재성운이 하나 정도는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어야 돼요. 이 재성운은 결과물을 나타냅니다. 특히 식신상관운이 있고 재성운이 있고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식신상관운은 많은데 재성운이 하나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고생하더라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사주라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재다능하고 그리고 열정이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고요. 나이가 73세인데 건강에 있어서는 이 소화기관인 위, 토기운이 워낙 강하니까 소화기관인 위하고 그 심장, 화기운이 심장을 나타냅니다. 이런 쪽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월운을 봤을 때에도 이분은 진토가 들어올 때 가장 안 좋다고 봐야 되니까요. 4월달 같은 경우가 안 좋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오케이 강자매로 인기를 얻게 되는 그때가 이제 그 4월에 이제 캐스팅이 돼가지고 4월달서부터 이제 드라마도 찍고 그랬겠지만, 천간지지가 이렇게 충을 받는 이때에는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된다 뭐 이것보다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이라든가 이 나이에는 건강이라든가 그 밖에 여러 가지 인간관계라든가 이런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남아있는 달 중에서는 지나갔지만 4월달하고 10월달, 양력 10월달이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오니까 가장 주의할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케이 광자매에서 이철수 역을 맡고 있는 윤주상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이분이 아주 개성 있는 연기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